어, 이번 시간에는 오 장 오 절에 있는 탭 메뉴로 화면 구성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어, 뷰페이저랑 탭 레이아웃이라는 걸 사용을 할 텐데, 일단 간단하게 뷰페이저랑 탭 레이아웃이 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네이버 홈페이지인데요. 어, 모바일로 접속했을 때 형태고요. 홈에 처음에 들어가면 여기가 아니겠구나. 요 화면이신데 이렇게 화면 옆으로 드래그하면 이걸 swipe라고 하거든요. swipe하면 이렇게 페이지가 이동되는데, 이렇게 페이지가 이동되는 걸 기능적으로 구현해 주는 걸 뷰페이저라고 합니다. 뷰페이저로 만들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페이지 하나하나 넘기는 걸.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메뉴들이 있는데 요거 하나하나를 탭이라고 하고요. 요 탭이 구성된 요 한 라인? 요걸 탭 레이아웃이라고 합니다. 안드로이드에서 여기 이렇게 탭 메뉴를 구성하는 걸 탭 레이아웃, 그리고 이 탭 레이아웃과 뷰페이저를 연결해서 이렇게 화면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의 뷰페이저와 탭 레이아웃을 사용해서 이런 화면 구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일단은 그 fragment 네 개를 사용해서 어, 뷰페이저 안에 놓고 뷰페이저를 옆으로 swipe해서 화면을 이동시키는 걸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탭 레이아웃을 화면 위에다 놓고 탭 레이아웃을 클릭하거나 뷰페이저를 swipe 했을 때 두 개가 동시에 움직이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ragment를 네 개를 만들고요. 아, 책이랑은 약간 순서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일단 먼저 만들게요. Fragment, 뭐 왜 안 지워지지? Fragment A부터 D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Fragment를 만드시면 먼저 코드 onCreate view 빼고 다 지우시면 됩니다. 거의 항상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onFragment A 레이아웃에 들어가셔서 여기 텍스트 영역에다가 A라고 좀 써주실까요? 대문자 A. 아, fragment A라고 썼나요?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냥. 아, 그럼 fragment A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정렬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Gravity를 찾아서 가운데 정렬. 저는 글자가 좀 작으니까 사이즈만 좀 키우겠습니다. 자, fragment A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여기를 오른쪽 클릭해서 New Fragment Blank로 네 개를 다 만드셔도 되고요. 이걸 복사해서 만드셔도 됩니다. 저는 요 나머지 세 개를 복사 붙여넣기로 만들도록 할게요. 음? 만들어 놓고 이제 구분을 하기 위해서 요 텍스트 부분만 A, B, C, D를 좀 구분을 해줄게요. 여기는 C, 여기는 D. 자, A, B, C, D를 만들었고 이제 레이아웃은 있으니까 이 레이아웃을 사용할 fragment도 역시 복사 붙여넣기로 A, B, C, D를 네 개 다 만들어줍니다. 아이고야. 그래서 B부터 B가 맞나? B에 B, C도 레이아웃을 C로 바꾸고 D도 레이아웃을 D로 바꾸고, 자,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fragment 네 개랑 레이아웃 네 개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왼쪽 탐색기 부분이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이제 activity main으로 가서 이 가운데 hello text를 지우시고 컨테이너에 있는 뷰페이저 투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습니다. 다음에 constraint를 연결하고 상하 좌우를 다 연결해 줍니다. 클릭이 한 번에 안 될 때가 있는데 두 번씩 클릭하면 될 거예요.
다음에 이 그 뭐라고 하지? 요 아이콘, 예, 이 컨트롤로 하는데 요, 요 아이콘 모양이 현재 match constraint인데도 불구하고 요 layout width랑 height를 보시면 match parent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안 바꿔주시면 레이아웃이 이상하니까 항상 이 영디피 match constraint라고 되어 있는 걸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디에 뷰페이저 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이 view pager 안에 이 네 개의 fragment를 넣기 위해서는 아답터라는 게 필요한데요. Recycler에서 요 레이아웃에 그 텍스트들을 한 아이템씩 뿌려주기 위해서 중간에 아답터를 썼던 것과 동일합니다. 요 뷰페이저에 요 네 개의 fragment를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넣기 위해서는 중간에 아답터 클래스가 있어야 됩니다. 아답터를 어, 책에서는 클래스를 따로 만들었는데 이게 코드량이 작, 적으니까 그냥 activity를 열고 main activity 밑에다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이름을 fragment pager adapter, 다음에 얘는 fragment state adapter라는 걸 상속받아요. 자, fragment state adapter를 상속받는데 상속을 받는다는 거는 그 부모 클래스의 생성자가 호출돼야 합니다. 근데 이 생성자를 호출하려다 보니까 여기 뭘 넣어달래요. fragment activity나 fragment manager를 넣는데 fragment activity를 주로 넣습니다, 요즘은. 그래서 얘는 어, 상속받은 부모 클래스의 생성자에 파라미터를 넘겨주기 위해서는 자식의 생성자의 fragment activity 얘를 받아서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넘겨주는 방법이 가장 좋고요. 가장 편한 거고, 이제 이 fragment pager adapter를 쓸 때는 요 fragment activity를 넘겨 쓰면 돼요. 근데 요 fragment activity는 AppCompatActivity를 컨트롤 키를 눌러서 들어가 보면 AppCompatActivity가 이미 한번 상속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 main activity에서 fragment pager adapter를 생성할 때는 this라고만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fragment activity 이렇게 넘어가요. 이미 상속 받았으니까 일단 지우고, 그리고 fragment page adapter는 여기 올려보시면 이제 꼭 구현해야 되는 method가 두 개 있대요. 추상 method가. 그래서 implement members를 클릭을 해서 요거 두 개를 네, 구현을 하시면 되고요. todo는 지우시고 이게 recycler adapter랑 거의 비슷한데요. recycler adapter에는 세 개의 method가 있었고 여기는 두 개잖아요. 요 첫 번째 method가 recycler의 그 아이템 개수 가져오는 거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recycler의 onCreate view holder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onCreate view holder가 이 목록이 쭉 어, 예를 들어서 목록이 하나 있나? 목록. 야, 목록이 없네. 어, 이런 걸 목록이라고 치면, 이렇게 올리면 목록을 치면 이 목록 아이템 하나하나를 그려지는 건데, 뷰페이저는 pager 하나가 아이템 하나니까 이 페이지 하나를 그려주는 게 이 create fragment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fragment를 담은 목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fragment 목록을 이 fragment page adapter가 생성될 때 같이 넘겨주겠습니다. 아답터랑 네, fragment adapter랑 거의 비슷하죠. 아, 아답터랜다. recycler adapter랑 recycler view adapter랑 거의 비슷해서 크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코드량도 훨씬 적습니다. 이렇게 fragment list를 넘겨주면 이 get item count에서는 fragment 하나하나가 페이지 하나니까 그냥 이 리스트의 사이즈를 반환해 주시면 됩니다. return fragment 라고 하려고 했는데 안 잡히죠? 여기 앞에 val이나 val로 선언을 해 주셔야 됩니다. fragment list 점 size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음, method 안에 return이 한 줄이면 얘는 줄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는 다음에 fragment는 어, 이 목록에서 포지션 번째에 있는 거를 반환해 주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한 줄입니다. return fragment list get position. 그래서 해당 페이지에 있는 fragment를 넘겨주면 돼요. 얘도 한 줄이니까 이렇게 지우고 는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아답터는 두 줄로 끝났습니다. 여기 선이 이렇게 하나 내려와 있는데 이렇게 너무 길게 코딩하지 말라고 일종의 가이드예요. 가이드라인이라서 이럴 때는 이렇게 한타, 엔터를 한번 쳐서 줄을 바꿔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뭐 이 정도로 해줄까요? 아니면 이렇게 띄우셔도 되고. 자, 그리고 이제 view, 화면의 view pager 위젯이랑 얘랑 이 아답터랑 그리고 이 fragment 목록 세 개를 연결을 해주면 돼요. 일단 화면을 연결해야 되니까 Gradle로 가셔서 view binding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main activity에서 binding을 하나 만들고 layout inflater set content view에 binding 점 root를 전달하고 이제 순서대로 하는데 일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어, 페이지 데이터를 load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load라는 개념은 아니고 어, A, B, C, D 세 개의 fragment를 생성해서 목록에 담아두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어, 리스트는 list of 여기 fragment A, fragment A, fragment A, fragment A 해갖고 여기만 D, C, 예, B 해서 A, B, C, D 예, 페이지 데이터를 load를 해놓고요. 다음에 아답터를 생성합니다. 생성할 때, 아답터 생성할 때 보면 이미 파라미터로 fragment list랑 요 fragment activity를 넘기는 게 돼 있으니까 어, 뭐로 하지? 아, pager adapter로 할게요. Pager adapter는 fragment pager adapter 하고 첫 번째는 위에서 만든 리스트를 넘기시면 되고 두 번째는 this를 넘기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아답터와 view pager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binding 점 뷰페이저 점 아답터는 우리가 만든 pager adapter랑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끝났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화면이 나왔고요. 페이지를 이렇게 swipe를 해보면 네, 잘 넘어가죠. 이렇게 view pager를 구성을 일단 해봤고 이제 남은 거는 tab layout을 화면에 넣는 건데요. tab layout을 넣으려면 이 pager 위쪽에나 아래쪽에 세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책에서는 어, 위쪽에 세팅하는 걸 했으니까 여기 강의에서는 아래쪽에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아래쪽에 하려면 먼저 아래쪽 constraint를 끊고 tab layout을 가져다 놓습니다. 드래그해서 아래쪽에 가져다 놓고 상하, 아, 상하랜다. 좌우, 하 아래쪽까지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이 constraint가 있을 때는 꼭 영 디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가로치기죠. Layout width를 영 dp match constraint로 바꿔주시고 다음에 Monday, Tuesday, Wednesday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디폴트 tab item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 하나하나가 탭 메뉴인데 어, 요즘은 이렇게 쓰지 않고요. 코드에서 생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tab item을 그냥 두셔도 되고 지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두셔도 상관없겠네요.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내 눈에 보이는 게 아무래도 좀 편하시겠죠. 그래서 이건 눈에 보려고 그냥 두는 거고 이 Monday, Tuesday, Wednesday가 화면에 나오진 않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view pager의 아래쪽 constraint를 이렇게 당겨서 tab layout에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tab layout, view pager가 구성이 됐고 이제 tab layout의 아이디만 확인한 다음에 코드로 넘어갑니다. 자, 사 tab layout과 view pager를 연결을 하는데 요 사 전에 사를 오로 바꾸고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코드에서 tab layout을 구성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탭 메뉴의 개수만큼 어, 제목을 목록으로 생성을 해둡니다. 그래서 마치 요 어, fragment를 목록으로 생성해 둔 거잖아요. 이것처럼 fragment의 개수에 맞게끔 탭 메뉴의 이름도 문자열로 생성해서 넣어둡니다. val 어, titles라고 할까요? 책에는 이름이 약간 다를 수 있는데 여긴 titles라고 하고요. list of A, B, C, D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tab layout과 view pager를 연결하는데 이때 어, tab layout mediator라는 걸 씁니다. 요 tab layout mediator라는 걸 쓰고 자, 괄호를 열고 닫으면 여기에 파라미터가 설계되어 있는데 요 첫 번째 파라미터로 어디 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군요. 아, 제가 책을 안 보고 코딩을 해서 너무 많이 넘어와 버렸네요. 첫 번째 파라미터로 tab layout을 넘겨줍니다. binding tab layout. 두 번째 파라미터로는 view pager를 연결해 줍니다. 넘겨줍니다. view pager. 이렇게 하다 보니까 binding이 세 번이나 나와서 여기서부터는 삼 번부터는 binding을 한번 감싸줄까요? 아, 일단 여기 코드까지 짜야겠군요. 그리고 이 tab layout과 view pager를 tab layout mediator에 넘겨주면 얘는 그 이 tab layout과 view pager의 개수만큼 요 코드 scope를 반복을 하면서 탭을 하나 생성하고 그리고 그게 몇 번째 탭인지를 나한테 알려줍니다. 그러면 나는 요 탭에다가 tab 점 text에다가 요 titles에 있는 텍스트를 가져와서 넣어주기만 하면 메뉴가 몇 번째 건지는 포지션에 넣으니까 이 탭 메뉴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껐다가 실행을 다시 해보면 view pager 위쪽에 나오고 아래쪽에 이제 탭 메뉴가 나오겠죠.
어라? 제가 뭘 하나 잘못 연결했나 본데요. 어? 그게 아니라 뷰페이저도 날라갔네? 아, attach를 호출하지 않았군요. 예. 마지막에 꼭 attach를 호출하셔야지만 네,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깜짝 놀랐네요. 이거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네, 아래쪽에 탭 메뉴가 나오고 내가 클릭을 하면 뷰페이저가 동작을 해야 되는데 어? 뷰페이저가 동작을 안 해요. 그러면 이거는 꽤 높은 확률로 레이아웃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레이아웃을 클릭해 보면 아까 제가 이걸 끄집어 내려서 연결했는데 제대로 안 됐네요. 어, 이제 됐네요. 영디피, 영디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네, fragment A, B, C, D 잘 되고 swipe하면 역시 아래 탭도 같이 움직이죠. 탭 메뉴도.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이, 아, 네, 그리고 코드를 하나, 하나 더 한다고 했는데, 아이고, 응답 없음이 뜨네요. 이 스튜디오 버그가 좀 있어서 가끔 이런 네, 일이 생깁니다. 빨간색이 가끔 이렇게 그 스튜디오 버그가 생기면 가끔씩 이해할 수 없는 곳에 이렇게 빨간 글자가 나오는데요. 그냥 실행시키면 될 거예요. 이런 거 나왔을 때는 그냥 껐다 키거나 껐다 켜도 빨간색일 때가 있어요. 근데 내 코드가 정상일 경우는 그냥 실행을 시키면 네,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그냥 실행이 잘 됩니다. 가끔 이런 일이 있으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binding 코드만 좀 어, with scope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with binding. 그냥 처음부터 다 감싸도 되긴 한데 디리디리디 binding 세 개나 나왔으니까 이렇게 줄여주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뭐 하나 해드리고 싶은 거는 아, 여기 탭 메뉴 보시면 아래쪽에 요, 지금 보라색으로 보이시나요? 파란색 같기도 하고 보라색 같기도 하고 애매한 색깔인데 요거를 어, 위쪽에 있을 때는 요, 이걸 indicator라고 하는데 여기 indicator가 아래쪽에 보이니까 좋은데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 indicator가 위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indicator 위로 보내는 옵션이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기 tab layout을 클릭해 보시면 tab indicator gravity라고 어, 다행히 나왔네요. 어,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요 gravity를 bottom에서 top으로 바꿔주시면 indicator가 이렇게 위쪽으로 이동을 해요. 간단하죠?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클릭. 쭉 내려보시면 네, tab indicator gravity. 그리고 다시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indicator가 이제 위쪽에 보이죠. 이 정도까지 하시면 이 tab layout과 view pager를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요.